오, 오, 입질.
찾아봐.
와, 땀.
나 진짜 더워서 못해.
와, 채비했는데 진짜.
일단 어두워진 날 시간 몇 시지?
와.
일몰이야?
어.
형, 내가 내려갈 수 있는 지형인지 한 번만 보자.
어, 들어갈 수 있어.
형, 나 못 갈 것 같은데?
여기도 못 간다고?
어?
여기도 못 간다고?
어.
지금 여기도 못 가?
어.
찾았다. 내려가는 길.
지랄.
여기 길 있잖아.
지랄.
아니, 이거 길 아니야?
에반데? 어떻게 내려가?
내가 먼저 가볼게.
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가?
올라오는 게 더 쉽지. 아닌가?
아, 거미줄 왜 이렇게 많아, 씨발.
어디로 가야 되지? 일로 내려가 볼까? 우선?
여기로 가자.
아니야, 이쪽부터. 입질? 너는 입질 왜 이렇게 맨날 잘 와? 항상 입질 아닐까?
오, 오, 입질. 진짜야. 있어, 있어. 와, 터졌어. 터졌어. 여기 진짜 밑걸림 지옥이다. 야, 여기. 아, 야, 커피 마시러 가자. 괜찮아?
어! 나 다 먹었는데?
아, 머리 깨질 것 같아. 여기 물고기. 바닥에 물고기 완전 많아. 입질 왔다. 입질. 근데 블루길인가? 아, 블루길 같아. 오! 또 입질. 오, 또 입질. 아, 블루길인가 보다. 아, 뭐야, 왜 걸려있어? 왜 걸려있는데? 걸려있어. 아, 블루길 새끼들 진짜. 캐스팅 어때?
와, 존나 멀리 날아간다. 너 미디움 라인.
야, 라인 다 썼어.
어?
<laughs> 라인 다 썼어.
너 미디움 어쩌야?
헤비 때. 야, 라인 다 썼어. <laughs>
아, 이거 감아야겠는데?
여기 감아야 돼. 배스? 배스? 배스 맞아? 잡았어?
이게 뭐야? 한번 봐봐.
블루길이잖아.
블루길이야?
응.
엄청 큰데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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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,
야, 진짜 크다. 손으로 잡아봐.
크지? 이거 들고 들어봐, 낚싯대. 어디 대봐야 돼, 얘는?
그냥 배 잡아, 그냥. 몸통.
아, 냄새나, 얘?
안 나.
얘 가시 있어?
없어. 어, 그렇게 잡아. 아, 그냥 세게 잡아. 괜찮아. 배, 야, 위에는 등딱지는 가시 있다. 배 쪽 잡아야 돼.
존나 따가운데?
그러니까 배 잡으라고, 배.
피나. 장난 피나.
아, 나도 지금.
피나, 피.
그러니까 배 잡아, 배. 등딱지는 가시 있어.
가까이, 카메라 가까이 대. 오, 크다. 이거 몇,
그지? 입질이 진짜 뭉탁했거든? 몇 자 정도 돼?
20은 안 되겠다. 한 18?
아, 씨발.
그래, 까불지 마.
싫어해.
다 붙여.
아, 미안해.
가자.
이거 반을 빼? 야, 수박 맛있.
수박에서 양념맛 너무 나는데.
<laughs> 양념 묻은 채 쳐먹었으니까 나.